소영이 손, 손, 손 잡아. <목소리도> 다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어, 다 갖다 주실 거야. 아빠 내 동삼촌 것. 아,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래도 다시 들어오시면 손님으로 바로 맞아. 아 우리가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아. 택시. <목소리도> 야, 택시. 아빠! 오 어, 온다 온다 아, 아, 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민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오아 어, 여기 되게 처음 왔는데 오 되게 잘 아, 되어 네. 있네요. 아 땀을 많이 흘리셨나봐요. 네. 아, 아 지금 아 뭐, 밖이 좀 더워서. 아 네. 혹시 짐 맡기시거나 뭐 보관하셔야 될거 있으세요? 아, 네. 없으세요? 네, 없으세요? 네, 네 그럼 괜찮아. 네. 저 죄송한데 혹시 물한 잔만 주시나요아 이게 갑자기 목이 타서. 지금 일단 아유, 네. 이게 저희 샵 메뉴인데 말이죠. 오늘 기분에 맞는 감성 메이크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대로 해주시는. 혹시 어, 다라 언니 네. 지인분 그러니까 다라 언니한테 오늘 약간 예약을 신청하고 오신 분들인 건가요? 네, 다라 언니한테 네. 회사에서 잠깐 어... 인사하려고 갔다가 사실 내가 꼬셔가지고 혹시 뭐? 소개해 멋있게 만들어준다고. 네. 아, 저희는 YJ에서 이제 네. 좀. 쪽 음. 댄서. 진짜 아, 아, 예상이 맞았네요. 어, 맞아요. 네. 아주 핫한 네. 인기쟁이 친구들. 네. 음. 이렇게 음, 네, 열심히